안녕하세요, 차니팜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이번에는 일본판 스페셜 모험이죠. 네, 아론, 아론 일당 던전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음, 힘속성 캐릭터 두 개랑 지속성 캐릭터 하나가 나오는데, 특이하, 좀 약간은 특이하겠지만 이 지속성 캐릭터는 전 슬롯을 심지로 바꾸고, 그 다음에 얘 두 번째 얘는 심지를 힘공으로 바꾸고, 아론은 공연을 힘으로 바꿔요. 그래서 그 다음에 강인 공격력을 일 점 이오 배로 올려주고요. 그래서 이 세 캐릭터들이 다 강인 캐릭터예요. 그래서 강인팟 할 때 모두 힘으로 바꿀 수 있는, 네, 그런 필살기 연계가 좀 가능할 것 같고요. 근데 그렇게 뭐 능력치가 좋지는 않습니다. 캐릭터들이 그렇게 좋은 캐릭터들은 아니지만 그냥. 그리고 필살기는 이런 캐릭, 이런 필살기가 나오고요. 라쿠요가 나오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속속성 에넬로 갈 거고요. 그냥 무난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난이도도 어렵지 않아서 에넬로 가보겠습니다. 네. 뭐 속속성 캐릭터들 데려가시면 되고, 우솝이랑 그다음에 저는 콜로세움 속속성 알비다가 있어서 그것도 같이 데려갈게요. 힘속성 알비다도 괜찮습니다. 네, 총 칠 층이고 일 층부터 턴을 모아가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중독을 시키죠. 해독 캐릭터로 데려가도 되겠네요. 좋겠네요. 네, 이 층부터 오 층까지도 쭉 그냥 턴이 짧은 애들부터 잡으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삼 층이요.
저도 뭐 캐릭터들이 그렇게 중요한 캐릭터들이 아니라서 캐릭터 모을 때까지만 돌려고요. 좀 이거보다는 할로윈 특집 캐릭터들이 더 좋죠. 레베카도 십칠 턴까지 턴작을 해놔서, 스킬작을 해놔서 스킬업이 잘 되지 않기도 하고 해서 좀 지겹기도 해서 딴 거도 가끔 돌고 있습니다. 일단 다 돌면 보석도 주니까요. 네. 그리고 시월 며칠이죠? 이십구일인가? 네, 그때 아마, 아, 그때 스킬, 스킬업 두 배 이벤트가 있죠? 그때 활용, 그날을 위해서 레베카를 모아놔도 되고, 요즘 최근에는 특히 할 일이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할 게 너무 많아. 저도 시작한 지 이제 두 달, 두 달이 됐거든요. 두 달인데 시작, 처음부터 시작했으면 뭐 굳이 안 해도 될 만한 모험들이 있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거의 다 해야 되거든요. 캐릭터들 모으려면. 그래서 정신이 없네요, 요즘에. 알비다 얘는 특히 이렇게 롤에 나오는 그 캐릭터 같네. 이름 뭐더라? 네, 육 층입니다. 육 층에서 얘가 나오죠. 얘는 턴이 길어서 뭐 한 대 맞고 에넬로 회복하는데 시간이 충분해요. 그래서 뭐, 음, 슬롯 고정. 다음은 얘부터 잡아야겠네요. 이렇게 맞아도 랜덤하게 그 아까 지속성, 지속성 맞죠? 네, 걔가 뜨기도 하고요.
얘는 지금 슬롯을 랜덤하게 바-, 바꾸고 한 턴 고정을 해줍니다. 슬롯 변환 캐릭터가 있으면 고정된 상태로 슬롯 변환이 가능하겠네요. 네, 아론이 나왔고요. 상태 이상 이 턴 상태 이상 무효 패시브로 걸었고요. 그 다음에 때리는데 팔천칠백 세죠? 일단 한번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또 만 삼천 공격을 하거든요. 아, 만 삼천인가? 아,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우솝으로 요때는 턴을 밀고 때려야겠습니다. 그리고 얘로 상단 슬롯 두 개를 자기 슬롯으로 바꿔주고요. 얘도 쓰고요. 얘는 타격 공격력 강한데 타격 캐릭터가 얘랑 얘 뿐인데, 뿐이죠. 네. 우와. 아, 우솝으로 턴을 밀어놓으니까 얘가 체력이 떨어져도 뭐 별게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잡았습니다. 별거 아닌데 생각보다 좀 도-, 영상이 길어졌네요. 네, 아론 일당 캐릭터들은 아직 저도 아론, 아론밖에 못 구해서 몇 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. 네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